몇 개 하셨어요?
텐, 열 개, 가! 버티면 더 힘들어. 하나, 다시, 둘, 그렇지, 셋, 다시, 넷, 그렇지, 다섯, 그렇지, 여섯, 그렇지, 일곱, 그렇지, 여덟, 그렇지, 아홉, 아홉, 열, up, up, 오케이, 걸어.
됐어요? 어. 찍혔겠지?
셋, 그렇지, 네 개, 에헤이, 집중, 다섯, 그렇지, 여섯, 그렇지, 일곱, 그렇지, 하나, 그렇지, 시선은 발끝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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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바닥 꾹꾹 눌러준다는 느낌으로, 그렇지, 쭉, 그렇지, 그렇지, 절대 안 끝났어. 호흡 잡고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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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좋아요. 그렇지, 그렇지, 나이스. 너무 좋다. 그렇지. One, two, one, two, one, two, one, two, one, two, one, two. 너무 좋다. One, two, one, two, one, two, one, one, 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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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.